현대건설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11월 18일 핵심 주가 분석해드릴 상남 인사 드립니다. 먼저 오늘 현대건설의 내용은 여러분께 정말 중요할 거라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저는 그 내용에 대해서 말씀드리기 전에요. 지금 방송을 보시는 분들에게요, 꼭 하나만큼은 전달해 드리고 싶어요. 제가 지금 현대건설을 분석을 해서요, 방송하는 이유는 조회수도 아니고 구독자 수를 위해서도 아니고 오직 현대건설을 보유하신 분들을 위해서요. 아시겠지만 현대건설은 지금 주도주도 아닙니다. 떨어지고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현대건설 올라갈 이유에 대해서 방송한다라고 하면요, 뾰족한 말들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왜냐? 떨어지는데 왜 올라간다라고 하느냐 라는 시각이 있으니까요. 근데 그분들의 마음도 저는 이해가 갑니다. 그만큼 주식으로 얻었던 스트레스, 고통과 상처가 많기 때문이겠죠. 그래서 저는 더더욱 더더욱 근거를 많이 확인하고요. 제가 가지고 있는 기준이요, 수익으로 이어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분석을 해드리고 있어요. 지금 영상 너머로 현대건설 보유하신 분들이 이 영상을 보고 있다면 영상 너머로요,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십시오. 과연 현대건설이 급등을 못할까? 급등할 주식을 찾아야 됩니다. 이미 급등해서 저 멀리 날아가는 주식을 매수할 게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매수하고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지금 우리 현대건설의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기대하고 있고 기다리고 있는데요. 그게 10년 뒤인가요? 20년 뒤인가요? 될지 안 될지 모를 동아줄을 잡고 우리가 안절부절하면서 기다리고 있는 건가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현대건설에 대해서 valuation re-rating이 시작될 거다. 시장의 수급은 항상 정해져 있어요. 시장의 수급은 정해져 있는데 관심을 갖는 섹터, 관심을 가지는 종목이 늘 정해져 있죠. 한정적이라는 겁니다. 특히나 지금 같은 경우에는 외인들이 현물도 매도하고 있고 선물도 매도하고 있고 콜옵션도 매도하고 있고 지수 자체를 하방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주가가 빠지는 건데요. 여러분, 현대건설은 비교적 완만한 조정 나오고 있어요. 왜 그런 줄 아세요? 지금 뭐 현물이든 선물이든 이런 흐름 나오는 이유 자체가 최근까지 급등을 그렸던 종목들 차익을 거두고 있기 때문이에요. 뭐 지수 자체가 뭐 대하락으로 들어간다 이런 거 아닙니다. 그렇다는 것은 그동안 많이 올랐던 건 조정이란 녀석을 좀 받고 지금까지 오르지 않았던 건 상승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건데 그 안에 과연 현대건설이 포함이 안 될까요? 앞으로 새로운 상승이 나온다고 한다면 뭐 많은 주도주들이 있겠죠. 로봇이 될 수도 있고요. 바이오가 또 기다리고 있고요. 근데 그 중에 현대건설이 포함되기 어려울까요? 여러분들 생각 어때요? 현대건설이 포함이 될 거라 기대하신다면 지금부터 좋아요를 누르면서 꼭 눌러야 되는 겁니다. 누릅시다. 누르면서 내용 같이 확인해 봅시다. 왜 현대건설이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지 거기에 대한 근거 말씀드려볼게요. 좋아요 잊지 마세요. 저는 현대건설 94,000원 간다고 봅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죠. 근데 저는 94,000원 간다에 승부를 걸 겁니다. 왜? 이유가 있어요. 2026년도 대형 원전 프로젝트 본계약 및 착공 이슈 아시죠? 상반기에는 현대건설의 원전 프로젝트가 핵심이 될 거예요. 불가리아 원전 계약부터 페르미 아메리카 원전부터 미국의 파라다이스 SMR 착공부터 특히나 지금 웨스팅하우스와 굉장히 긴밀한 연결 구도 가져가고 있잖아요. 부사장까지 영입을 하면서. 그죠? 뭐 주택사업 같은 경우에는 미분양 물량 역시 올 2025년도 하반기에 정점을 이미 찍었기 때문에 미분양에 대한 부담감 역시 점차 리스크가 해소되고 있고, 현대 엔지니어링에 따른 대손상각비 역시 사실 이게 제일 속상하긴 했어요. 이것도 감소할 것으로 전망되는 시기니까 앞으로는 실망감이 아닌 기대감이 실리는 흐름으로 주가가 바닥을 잡고 올라갈 거다. 근데 하나 걸리는 게 하나 있긴 해요. 신용잔고거든요. 신용잔고를 털어내기 위한 주가의 변동성이 나올 수 있어요. 저는 그냥 무작정 올라갑니다, 올라갑니다 이런 말씀 드린 사람이 아니에요. 신용잔고라는 것은 결국 반대 매매를 통해서 털어내는 과정이 늘 나옵니다. 거의 나오죠. 근데 2026년도부터 본격적인 원전에 대한 기대감이 반영될 걸 생각하면 한번 털었다 갈 수도 있단 말이에요. 여기에 대비를 해야 됩니다. 그에 따른 주가 대응. 자, 실시간으로 우리 구독자분들을 문자로 알려드리니까 7371-7454 여기로 현대건설이라고 남기면 돼요. 신용잔고가 지금 너무 많아요. 근데 지금 가뜩이나 좀 속상해서 여러분들 겁먹고 속상하실까봐 제가 표현이 되게 신중한데요. 아는 것과 모르는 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우리 수익 봐야 되잖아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대응책은 다 있습니다. 차분하게 들어주세요. 여러분들 겁먹으시라고 하는 것도 결코 아닙니다. 자, 코스피 지수가 최근에 조정받을 때 자세히 보시면은 외인들이 매도하고 있어요. 외인들이 매도 이끌고 있고 코스닥도 매도 이끌고 있습니다. 선물도 외인 매도하고 있습니다. 콜옵션도 매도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현대건설 신용잔고 많습니다. 그 말은 뭐예요? 현물 시장에서 외인들이 수익 보던 거 지금 차익성 매도가 시작되고 있다. 현물 매도가 나오니까 선물도 지금 뭘 치고 있다는 거예요? 숏을 치고 있다는 거예요. 선물 숏 치고 있는 와중에 콜옵션도 어떻게 하고 있다? 콜옵션도 마찬가지로 매도 치고 있다. 하방에 베팅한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은 현대건설 같이 신용잔고 높은 애들은 한번 변동성 나올 수 있을까요? 안 나올까요? 그걸 알고 있다면 저점 매수할 수 있어요. 왜? 신용잔고를 털어내면서 신용잔고가 감소를 할 때 아, 지수 상황에 따른 신용잔고 털어가는 흐름이 나오는구나. 우리는 2026년도에 원전 프로젝트에 대해서 기대를 하고 있는데 이거 아직 반영 안 됐는데 저렴해진 거구나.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알 수 있단 말이에요. 제가 해수처리공사 수주도 어마어마한 프로젝트라 말씀드렸죠. 공사 기간이 49개월이고 대한민국 돈으로 한화로 4조 원이 넘어갑니다. 49개월의 공사 기간이란 말이죠. 이게 왜 중요해요? 49개월이면 몇 년이에요? 4년이죠. 계약 규모는 얼마라 그랬어요? 4조 3천억이다. 그러면 이거 1년으로 나누면 1년간 얼마씩? 1조 원씩 가져가는 거예요. 못해도 1조 원씩 반영되는 겁니다. 왜? 준공이 시작하잖아요. 공사 수주했잖아요. 공사가 계속 진행이 되겠죠. 공사 진행률이 있겠죠. 1년, 뭐 2년, 3년, 4년 하나씩 하나씩 반영해 줄 거예요. 공사가 진척됨에 따라. 그걸 나누면 1조다. 연간. 거버넌스 안정, 대형 수주, 자, 해수처리 공사 들어오죠. 원전 프로젝트 시작되죠. 본격적인 건 2026년도라는 거예요. 그 전에 뭘 준비하자? 신용잔고만 조심하자. 왜? 현물도 외인들이 수익 챙기고 있고 현물 하방 나오니까 선물에도 베팅하죠. 하방으로. 선물도 챙기겠죠. 수익 외인들은. 거기에 콜옵션도 매도하면서 하방 베팅하죠. 그 다음 금 변화는 어떻게 안 하겠어요? 두 가지로 보면 돼요. 현대건설 변화, 저점 변화의 시작점을 알려면 뭘 알아야 된다? 신용잔고 반대매매 나왔는지 확인하면서 뭘 봐야 됩니까? 외인들의 풋옵션 얘 봐야 돼요. 재밌는 거, 중요한 거 알려드렸습니다. 지금 정말로요. 시간이 지나면 증명이 될 거예요. 여기에 따른 대응을 내일부터 저랑 하자는 거죠. 현대건설은 실적주입니다. 회사가 만들어내는 실적에 따른 주가의 방향성이 결정되고 그런 주가의 방향성은 저는 상방이라고 여러분께 전달드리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목표 주가로 TP로 타겟 프라이스로 94,000원을 제시해드리고 있는데 94,000원까지 일방향으로 그냥 수직 상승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처럼 시장의 상황이나 현대엔지니어링과 같은 이런 억울하고 속상한 일들로 변수라는 녀석이 항상 등장을 해요. 여기에 대비를 어떻게 하는가에 따라서 계좌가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영상을 보고 있다면 현대건설이라고 문자 신청해야 되는 거고요. 현대건설이라고 문자를 신청하면 얻을 수 있는 혜택 한번 말씀을 드리고 현대건설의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릴게요.
지금 이 영상을 보는 이유는 단 하나예요. 수익이죠. 그리고 우리는 각자의 수익을 내야 하는 목적이 있는데요. 한번 떠올려 볼까요? 내가 정말 바라는 진정한 가치에 대해서요. 나는 자녀 학자금, 은퇴 설계자금, 확실한 이유가 있어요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안녕하세요. 저는 의미 있는 일을 하고 싶은 상남이입니다.
예전에는 돈을 더 많이 버는 것이 중요했는데요. 지금 제게 가장 의미 있는 일은요, 여러분이 수익을 내시는 거예요. 지금 녹화를 하는 기준으로요, 12,700명 분들의 구독자가 있는데요. 이분들 중에서요, 문득 제가 분명 떠오르고 있을 거예요. 구독자분들에게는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타점을요, 방송보다 먼저 단체 문자로 알려드리는데요. 제 휴대폰 번호로요, 종목명을 남기면 돼요. 에이비엘바이오를요, 2025년 1월에 방송을 했어요. 그리고 어느 구독자분이요, 이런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1,000만 원으로 4천만 원을 벌었어요. 라고 말이죠. 2025년 1월 21일에 ABL바이오를 방송했을 때는요, 주가가 바로 32,500원이었거든요. 매수 신호가 뜨면서요, 저도 매수를 하고요, 구독자분들과 함께 매수하자라고 단체 문자까지 보내드렸는데요. 그때 제 영상을 보시고요, 문자를 남기셨던 그 구독자분이요, 수익금으로 가족과 올 여름은 꼭 해외여행을 갈 거라고 하시던 희망찬 목소리가 아직도 선명한데요. 3만원 하던 주식이요, 이 ABL 바이오가요, 맞아요, 84,000원까지 올랐거든요. 이렇게 매도와 사표가 뜰 때도요, 저는 매도하자라고 단체 문자를 보내드리는데요. 맞아요. 저에게 가장 중요하고 의미 있는 일은요, 저를 통해서 수익이 나시는 거예요. 그 수익은 각자 자신의 삶에 의미 있는 시간들로 이어질 거란 것을 알거든요. 그리고 수익금이 얼마인지 보다는요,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셨는지가 더 중요해요. 이를테면요, 저는 매년 기부를 하는데요. 이 기부를 통해서요, 누군가의 삶이 보다 풍성해지기를 바라고 있어요. 그래서 누군가에게는 1년치 연봉이 될지 몰라도요, 저는 하나도 아깝지가 않아요. 오히려 제 삶이 더 풍성해지는 걸 느껴요. 왜냐하면 제가 기부하는 이 금액들이요, 누군가에게는 크기도 하고 작기도 할 텐데요. 적어도 이 기부금을 통해서요, 단 한 명의 분이라도 더 밝은 미래를 살아갈 거라 생각을 하면 제게는 너무나 큰 의미가 있거든요. 우리 모두 자신의 목표에 대해서요, 한번 댓글로 남겨볼까요? 이를테면요, 수익금으로 무엇을 하고 싶은지에 대해서요, 말하는 대로 이루어진다라는 말도 있으니까요. 댓글로 남기시면서요, 말로도 소리내셨으면 좋겠어요. 실제로 연구 결과에 따르면요, 자신의 목표를 소리내어 말하고요, 글로 작성하는 사람의 성공 확률이요, 더욱 높아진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우리 구독자분들이요, 자신이 생각하는 그 목표를 향해서요, 강하게 추진하고요, 반드시 성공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요, 제가 수익을 내는 방법을요, 많은 분들에게 나누고 있어요. 우리 채널을 구독해 볼까요? 저랑 함께 돈 한번 벌어볼까요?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 한번 가볼까요? 그렇다면 영상을 구독하고 제게 010-7371-7454 여기로요, 지금 시청하시는 종목의 종목명을 남겨볼게요.
꼭 남기세요. 이를테면 삼성전자라면요, 삼성전자 구독자라고 저장을 해서요, 제가 매수하고 매도를 할 때 단체 문자로 알려드릴 거예요. 여러분만큼이나요, 저 역시 이 영상을 보시는 한 분 한 분이요, 수익을 내는 투자자가 되길 바래요. 그리고 저를 꼭 떠올리셨으면 좋겠어요. 지금 구독자가 12,704분 이렇게 계신데요. 보시면은 처음에는요, 1,800명 점점 올라가는 게 보이죠? 여기를 보시면요, 이렇게 한 분 한 분 늘어나면서요, 저는 단순히 구독자가 늘어난다라고만 생각하지 않았어요. 저로 인해서 의미 있는 시간을 가지시는 분들이 더 많아지고 있구나 라고 하면서요, 제 삶이 더욱 풍성해지더라고요. 현재 시청하시던 종목을요, 이어서 분석을 해볼 건데요. 어때요? 영상이 도움이 되고 계신가요? 남은 분석의 내용도 여러분께 유익할 거예요. 그럼 우리의 목적을 향해서요, 우리의 가치 있는 시간을 위해서요, 남은 영상도 집중해서 한번 볼게요.
네, 현대건설의 핵심 총정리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일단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기대하는 건 뭐다? 결국 원전이긴 합니다. 2026년도 원전 프로젝트, 대형 원전과 SMR과 또 웨스팅하우스 협력, 미국 자체는 시공사가 필요하다. 원전 시공사 필요합니다. 그걸 해줄 수 있는 건 현대건설이라는 거죠. 근데 이게 아직 반영이 안 됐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valuation re-rating 구간이 저는 도래할 거라고 보고 있고, 지금까지는 뭐 현대 엔지니어링 이슈도 있었고, 사실 뭐 사우디 쪽에 이슈도 있었고, 이런 것들이 있다 보니까 주가가 제대로 날아가지 못했는데, 이런 상황에서 신용잔고도 많이 쌓여 있고 신용잔고를 털어가는 과정이 나올 수 있다. 즉 조정 예언하는 겁니다. 근데 그 조정이 또 어찌 보면은 참 안타까운 게, 외인들이 현물 시장에 지금 매도를 하고 있어요. 그와 동시에 선물도 지금 숏을 치고 있고, 콜옵션도 매도하고 있고, 그러니까 외인들은 지금 뭘 외치는 거예요? 숏을 외치는 거예요. 지수가 떨어질 거다라는 것에 외치는 겁니다. 현물도 그렇게 컨트롤하고 있고, 현물을 매도 치면은 선물을 먹는 거예요, 사실은. 선물 하방 베팅하고 있으니까. 그러면은 우리가 앞으로 전환점이 온다면 뭘 준비해야 되는 거예요? 뭘 알아야 하는 거예요? 외인들이 시장이 상승할 것이다 라는 것에 언제 베팅하는가? 그래서 풋옵션을 봐야 되는 겁니다. 풋옵션을 봐야 되는 거고, 풋옵션에 베팅이 들어가기 시작하면, 풋옵션 베팅 들어가기 시작하면 뭘 하겠어요? 현물 올려주기 시작하겠죠. 그죠? 그럼 또 다음번 이제 옵션, 선물 옵션 만기일에 따라서 점점 다가오겠죠. 현물 시장의 결과가. 그럼 또 옵션, 뭐 선물 옵션 만기일에 따라서 뭐 대응 또 하겠죠.
그러니까 결국 중요한 건 뭐예요? 외인들이 시장에 상승에 베팅하는 시기를 알기 위해서 풋옵션을 봐야 된다. 지금은 이제 콜옵션이 계속 나오고 있다. 그러면 신용잔고를 털어내기 위한 흐름이 나올 수 있으니 대비해야겠죠. 그죠? 한 걸음 물러나야 되면 물러나는 거고, 그게 아니라면은 저점 매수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일부터 당장 주가 대응을 시작해야 되는 게 분명해 보이죠. 맞나요? 저는 주식으로 수익을 내기 위해선 지금 당장 급등하는 주식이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수 있는, 급등할 주식을 매수해야 된다라고 봅니다. 급등할 주식을 매수하기 위해선 상승에 대한 근거가 객관적이고 명확해야 되고, 그 근거가 터지며 주가가 정말로 급등이 시작됐을 때 그때 행복한 고민에 빠지는 거예요. 내가 미리 확인했던 근거가 공개되었나 안 되었나. 시장에서 내가 미리 확인하고 있던 근거에 대해서 주목하고 기대하고 있는 거 아닌가. 그렇다면은 그 기대감이 충분히 충분히 반영됐다라고 싶을 때 매도하고 나오면 되는 거예요. 그 흐름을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내 손에 거머쥘 수가 있는 겁니다. 급등할 주식을 찾아야 돼요. 급등하고 있는 게 아니라 앞으로 급등할 주식을 찾는다라고 한다면 현대건설. 저는 현대건설 바라봅니다. 2026년도 원전 프로젝트에 대한 기대감은 진짜니까. 아시겠죠? 오늘 현대건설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 방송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